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화트럭 정영훈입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영업용 번호판 시세를 같이 찍게 됐네요. 간단하게 저희들의 주 목표인 영업용 번호판 시세와 전망, 사월 셋째 주에서 넷째 주를 넘어가고 있는 시즌입니다. 사월 달에는 영상을 많이 담지 않았어요. 너무 격변하는 영업용 번호판 시세 때문에 저희들이 조금 더 미뤘는데, 일 톤 번호판 네, 시세는 어떻게 되나요?
네. 개인 소형화물 일 점 오 톤 미만 영업용 번호판 시세 같은 경우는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오십 상간에 현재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개별 화물 이제 이 점 오 톤부터 십육 톤 이하들 이천사백오십에서 이천육백 요 상간에 현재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금액의 폭이 조금 더 넓어진 것 같아요.
네네.
예전에는 저희가 오십만 원 단위로 해서 이천육백오십에서 이천칠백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백오십에서 이백 단위까지 벌어진 것 같습니다. 금액의 단위가 벌어진 데는 이유가 있을까요?
워낙에 들쑥날쑥하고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좀 혼란세가 있었는데, 현재는 사월 중순이 지나가면서 영업용 번호판 시세는 오름폭과 내림폭이 없이 적정선에서 현재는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을 따지자면 영업용 번호판은 지금 굉장히 시세의 등락폭이 크다. 사실입니다. 오늘 이천사백이었고 내일 이천오백인 경우도 있고요. 어저께 이천오백이었는데 다음날 이천삼백인 경우도 있습니다. 시장에 갑자기 물량이 많이 풀리고 물량이 많이 소진되고 갑자기 물량이 많이 적게 풀리고 이런 것들이 큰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네.
언제쯤 됐으면 이게 안정화가 될 것 같습니까?
제 개인적인 추측이지만 <laughs> 유월이 좀 지나서야 그때부터 한 두 달 후 그때 좀 어떻게 보면 가격선이 조금 안정되면서 정확한 시세를 좀 전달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영업용 번호판이 좀 안정화되고 임대번호판 문의도 많으세요. 하지만 저희들이 이제 전국적으로 임대번호를 거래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도움 못 드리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아, 저희도 차량 판매하는 입장에서 하루빨리 이런 것들이 제도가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업용 번호판 앞으로 어떻게 올라갈 것 같나요?
앞으로 아무래도 운수회사에서 이제 나오시는 차주분들이 남바를 또 찾는 분들도 계시고, 소형화물들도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들 하는데 최근에는 적성에 안 맞으셔서 그만두신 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반면에 은퇴를 하시고 소일거리로 생업보다도 주 업무로 다시 새로운 도전을 하기 위해서 진입을 하고 계십니다.
아, 제가 햇빛이 오늘 유독 유독 햇빛이 장난이 아니네요.
너무나 강하네요. 네.
예, 이게 저희가 인상을 찌푸리고 있으면 햇빛이 조금 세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영업용 번호판 하루빨리 안정이 되길 바라고요. 이상으로 사월 달에 영업용 번호판 시세와 전망에 대해서 신화트럭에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우리 신화트럭에서 일 톤과 영업용 번호판을 담당하고 있는 정영호 사장님, 가장 많은 통화를 하시고 가장 많은 상담을 하시는데요. 구독자분들에게 힘내시라고 말씀 한마디 전해주시죠.
그래도 이렇게 영상 보고 뭐 믿고 이렇게 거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운송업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건강과 안전이겠죠. 건강 유의하시고 안전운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업용 번호판 시세와 전망 사월 달에 신화트럭 최광수였습니다.
정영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